우리가 기대한다라고 해가지고 상대, 상대한테 그 기운이 가서 안 좋은 일을 일으킨다라는 것은 아주 극소입니다. 프로테이저로 따지면 삼십 퍼센트 미만밖에 안 되고 칠십 퍼센트가 잘못된 원인이 존재한다라는 거죠. 그 원인이 뭐냐면 전에 잘했다라고 우리는 그걸 가지고 기대 심리를 갖는 거예요. 전에 잘했다고. 그러니까 이제, 이제 어, 뭐 올림픽으로 기준을 잡아가지고 풀어보면 그 저번 올림픽, 저번에 세계대회 이런 데 나가서 잘했다라고 해가지고 이 사람은 무조건 나가면 금메달 받을 거라고, 일 등 할 거라고, 그런 식으로 우리가 기대 심리를 가져버린단 말이죠. 어, 가져버리는데 이 사람이 어떤 환경에서 우리나라 같으면 우리나라 체제에서 우리가 기대를 하는 원리를 좀 알아야 돼요. 무명이 금메달 따는 거예요. 어. 유명하면 했다라고 하면 이 사람은 금메달 딸 확률이 작습니다. 아, 삼십 퍼센트 미만으로 돌아가고, 무명이 아주 열심히 해가지고 세계대회도 해가면서 아직까지 세계대회 해가지고는 그렇게 많은 대접을 못 받아요. 세계대회에 금메달 받았다고. 근데 올림픽이라든지 이런 데 나가서 금메달 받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대접을 확실히 받거든요. 응? 근데 이, 이겼다고 해가지고, 어, 그 성공했다 이래가지고 오면은 카프레이드도 시키고 대통령도 오락해갖고 악수도 하고 같이 만찬도 하고 무슨 또 기업인들이 불러갖고 또 하, 잘했다 칭찬하고 이쪽 저쪽 분리 다니다 보면은 내가 운동선수가 아닌 거예요, 이제부터. 우리나라 체제에서 이때까지는, 앞으로 체제는 달라지겠지만 이때까지는 운동을 한다라는 것이 라면 먹고 운동을 해야지 금메달 얻는 겁니다. 일 등을 해. 응? 찢어지게 가난하고 아주 그 한이 맺혀 있어야 이빨을 악물고 쎄가 빠지게 연습을 하거든요. 왜? 여기는 공산체제도 아니고 아주 그 이 선진 민주체제도 아니고 묘한 나라라 가지고 여기서 내가 성공하는 길은 이거밖에 없다라는 이빨을 깨물 때 네 실력이 나와요.
어. 왜 그러냐? 이 민족은 특이하게 그렇단 말이죠. 왜? 이 민족은 끄떡하면 어지간하면 행편만 개하면 그냥 놀락하지 쇠가 빠지게 하려 안 하는 민족이에요. 어. 근데 운동도 마찬가지예요. 그래가지고 과거에는 뭐 권투, 레슬링, 복싱 뭐 하여튼 그런 것들을 잘했잖아요. 왜? 이거는 이빨 악물면 못 하거든. 얻어 터지가면 누가 하는 걸. 음. 근데 그럴 때가 있었단 말이에요. 이거는 과거에 우리가 전반적으로 우리의 이제 사회가 일어나기 직전까지는 그래서 막 이 막 박치기를 해도 그 맞고도 또 그걸 열심히 운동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요새 유도, 레슬링 이런 데도 올림픽 종목이 있는데 그렇게 금메달 뭐 이런 걸 따나요? 권투를 금메달 따나요? 어, 못 딴단 말이죠. 요때 지금 라면 먹을 때가 아니고 지금 고기 구워 먹을 때거든요. 이게 라면을 먹고도 씨가 빠지게 운동을 할 때 그런 것들이 어, 우리가 잘했단 말이죠. 정신이 살아있고 깡다구가 살아있고 막 이렇게 내가 한이 맺힌 걸 풀기 위해서 그래서 홍수아이가 금메달 먹어서 이렇게 하고 아주 촌놈 짓을 했잖아. 이렇게 국제적인 그 촌놈 행세를 했단 말이에요. 엄마 나 금메달 먹어서 이게 어째 세계 금메달 문 사람이 하는 짓이 이게 그 저 챔피언 먹어서 하는 게. 이제 그런 식으로의 우리가 아무랬던 어려웠던 시절이 있었죠. 어, 있었는데 지금 또 우리가 메달의 환경을 받으려면 보통 메달을 딴 사람들은 전부 다 우리가 그 가정이 어려운 사람들입니다. 어, 가정이 어려우니까 내가 소원이 있고 어, 뭔가를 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고 그래서 좀 다치더라도 태릉 저기 가면요 훈련이 얼마나 빡신 줄 알아요? 저걸 견디내자면 어지간하면 중간에 가서 다 놓고 싶어요. 근데 가정에 아직 내가 뭔가를 하고자 하는 이런 것들이 이 투지가 있어야만 저걸 견디낼 수 있는 훈련입니다. 어. 저기에다가 인권이 어떻고 이겨버리면 훈련 아무도 못 시키게 돼가 있거든요. 그래서 태릉 안에 이어가지고 인권 같은 거는 뭐 이렇게 갖다 이을 적이 안 된단 말이에요. 앞으로는 인권 문제도 나와요. 저 앞으로 우리가 살만하다 이거죠. 살만하니까 뭐 훈련을 시키는데 무슨 너무 이렇게 인간의 뭐 뭔가 자존심 뭐 어떻게 해가지고 인권에 유린하고 뭐 이렇게 하면 대접도 잘못하고 이런 소리가 이제부터는 앞으로는 나온다고요. 그렇게 해갖고 하면 우리는 금메달 아주 삼분의 일밖에 못 따요. 지금 따던 것보다. 어. 그만큼 정신으로 후리고 네가 공가도 그냥 막 꽉 물고 그냥 이기내면서 해야만 저게 지금 훈련이 우리는 받아지는 체질이 그래, 체질이.
어. 조금 고기 좀 먹이고 뭐 대접 좀 해주고 이래갖고 웃어주고 뭐 같이 이래 가다가 훈련받으러 또 가면은 또 막 이랬단 말이에요. 뺑추 아가씨들하고 같이 이렇게 그 이게 뭐 식사도 하고 웃어도 주고 하던 게 머리 이 홀렁거리서 와서 운동을 해내나요? 못 하는 게라. 어? 이게 스티키 쓸어 먹고 어 이카다가 <laughs> 그때 단체밥 이거 묵으면 이게 못 한다요. 이게 자꾸 홀랑거려서 와서. 어. 그래서 한번 이래 금메달리스트가 된다든지 인기가 있어가지고 무슨 뭐 광고를 많이 한다든지 뭐를 이렇게 해가지고 집안의 삶이 좀 좋아졌잖아요. 이 사람은 어지간하면 걸러내 보여야 됩니다. 만일 금메달 딸라면. 응? 이런 사람은 이제 한번 그렇게 했다면 이런 사람은 걸러내고 투지를 갖고 이빨을 물고 올라오는 사람을 지금 국가대표로 해야지. 이런 사람은 전에 한번 땄다고 해갖고 요번에 이제는 잘 돼 있으니까 다음에는 조금만 연습 더 하면 이래 가면 천만에 정신이 벌써 꼭 해내야 된다라는 이, 이것이 가뿌렸어. 그러면 삼십 퍼센트 떨어져. 어. 거기에다가 또 이렇게 뭐 뭔가 행편적으로 뭐 이런 것들이 뭐 이렇게 개 않단 말이죠. 뭐 이렇게 하고 사회에 지금 이게 그 우리가 맛본 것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훈련에 열중할 수가 없습니다. 음, 요래서 또 프로테이저 떨어져. 요러고 나면은 우리가 국가대표로 그 지금 여기에서 지금 우리가 그 뭐 평가할 때 조금 이렇게 시합해가지고 뭐 이렇게 해갖고 이겼다고 갖다 였는 거는 이건 좀 위험한 생각이에요. 그래서 평가할 때 굉장히 어렵게 올라와가지고 전 기대도 안 하던 거예요, 이게. 이게 금메달 따고 기대하던 거는 마냥 떨어지거든, 이게. 그 기대하던 사람이 떨어지고 따는 사람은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어. 근데 요렇게 칠십 퍼센트가 뭔가가 지금 잘못 돌아간다라는 얘기죠. 어. 어떤 투지냐를 봐야 돼. 네가 요번에 올림픽에 나가서 어떤 투지를 갖고 뭐를 하려고 하느냐, 이거 심사부터 먼저 봐야 된다라는 거죠. 기술에 앞서서. 어. 기술보다 더 중요한 게 정신이에요. 요런 평점을 지금 가지고 이, 하느냐. 아, 요런 거죠. 국가대표가 된다라고 하면요, 국민 세금이 그 한 사람 키우는데 국민 세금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는 줄 알아요? 국가의 에너지가 얼마나 많이 들어가는 줄 아느냐예요. 어. 그것들 전부 다 투자를 해가지고 금메달 한 개 뭐 우리나라가 조금 위신 올라갔다고 국제적으로 이렇게 했다. 이거로 해가지고 지금 끝날 일이 아니에요.
정신 공부를 시켜야 돼. 정신 공부를 내가 국제적으로 박수를 받고 금메달, 국제 금메달을 땄다라고 하면은 이 사람은 국제도 사랑할 줄 알아야 되고, 어, 사랑해야 돼. 국제를 사랑할 줄 알아야 되고, 국제관이 있어야 되고, 앞으로 국제적으로 내가 나갈 수 있는 이 비전이라든지 이런 것도 기본 공부는 돼가 있어야 돼요. 어. 그래야 국제에서 박수를 받았으니까 국제의 사람들한테 그런 인기를 얻은 거 아니에요. 인기를 얻었으면 그 다음에 존경받을 일도 분명히 해서 올라가 버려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국제적으로 금메달 받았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지금 국제적으로 금메달 받은 사람들 지금, 그죠? 한 십 년, 십오 년 전에 금메달 받은 사람들 잘 사는 사람이 있으면 내한테 한 명만 될 거예요. 국제적으로 박수를 받고 인기를 얻은 사람이 뭔가 이렇게 국제적으로 내가 필요한 사람으로 거듭나지 못해가지고 존경을 받고 살아야 될 사람들이 지금 네 애 키우고 네 그 남편하고 너 가족들, 너 식구들 집 챙기고 이러고 살고 있잖아요. 국민의 이 에너지를 먹고 내가 성장을 해가지고 나라를 빛낸다든지 계속 나라를 빛내는 일을 찾아 계속 발전을 해야 된단 말이죠.